가만히 있어 그냥 씨발 다리 150만 원 해야지. 어디 사냐 물어봤는데 이 아저씨가 안산 모르겠다 그래가지고 서울 살아 그랬어.
서울.
된 거야?
네가 해도 돼.
고수동굴이 여기구나, 단양.
어, 여기 고수동굴이야. 근데 우리 그때 베트남 가가지고 거기 들어가면서 내가 그랬어.
음,
고수동굴이 동굴이냐고.
음.
Oh my god.
야, 야.
와. 에이.
고수동굴하고 비할 바가 아닌데.
고수동굴이 동굴이야? 고수동굴이 동굴이야? 고수동굴이 동굴이야? 내가 좀 미안하더라고.
음,
저기가 고수동굴이잖아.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약했어요.
자자. 어디야?
쭉 가. 저 다리 있는 데까지 가야 돼.
이게 한차에 실리긴 실리네.
그러게.
다 못 실지만 다들.
떨어지지만 않으면 뭐.
그러니까. 야, 아, 이거 캠핑이 이게 일이다. 아, 감사합니다. 예. 끝까지 가, 보셨다 가.
아, 감사합니다.
갈아타면 안 돼요. 그러니까 다가 다리가 출렁거려.
열심히 해, 열심히 해.
어지러워. 멀미할 것 같아. 다리가 출렁거려.
올려. 자, 지금 이렇게 텐트를 완성을 했습니다. 저희가 텐트는 사용한 지 좀 오래된 텐트라서 요즘 트렌드에 안 맞는 텐트기는 해요. 저희 지금 캠핑장 주인 아저씨인데 오늘 다 세팅을 다 해주세요.
<laughs> 아저씨 3만원, 3만원.
너무 비싸요.
3만원, 3만원.
그래서 저희가 1박 2일 동안 묵을 숙소입니다. 와.
전에는 포장이 됐었는데.
식당 같이 하는구나.
양식장이랑 식당 같이 하는데.
우와.
포장돼요? 소자만 포장이 되는 거예요?
소자, 중자, 대자인데 대자가 소자 두 개가 대자거든요.
둘이 먹을 건데.
두 분이요?
네.
두 분이면 보통 소자 드시고 잘 드시는 분은 중자 드시고.
그럼 회 세트로 다 소자로 포장해 주세요.
매운탕은 어떻게 하시죠?
매운탕이요?
매운탕 거는 우리 필요 없을 것 같아. 어차피 못 먹어.
여기 보이시나요? 이거 시꺼먼 게 다 송어예요. 이쪽은 천동 캠핑장에 따로 있는 곳이고요. 단양 참 이렇게 캠핑하고 여행하기 좋아요.
우.
막 비빈다.
응.
와, 씨, 대박이다, 이거. 된것 같아. 오케이. 됐어. 됐어.
이제 송어에 다 떠와서 이제 먹으려고 하고요. 지금 송어에 이렇게 세팅이 돼 있고, 저희가 갖고 온 맥주 지금부터 이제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좀 달다, 이거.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이 맛에 캠핑한다.
맛있네.
모닝 뒤지네.
내 차가 저렇지. 어우, 이게 어떻게 끌고 올라가? 불쌍해 죽겠네. 그냥 택시 타고 올라가. 세워놓고서.
그냥 포장만 해서 가자.
응.
갖고 들어가서 네가 안에 실내만 좀 사람들이랑 좀 찍고, 그리고 끄지 말고 그냥 아예.
켜진 거야 지금 이거?
아, 지금 켜진 거야. 앞에 이렇게 잘 들고 가.
알았어. 알았어.
주문 여기서 하면 되나요? 자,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고요.
자, 여기는 도담상봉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단양에서 유명한 관광지 중 하나고요. 전에 제가 마지막으로 왔었을 때는 이렇게 관광 요지처럼 잘 해놓지 않았었는데 꽤 많이 변해 있어요. 한번 대충 한번 둘러볼게요. 이게 남자들의 여행은 이렇습니다. 둘이 같이 안 다녀요. 한 군데 와서 따로 따로, 난 여기 가고 저 사람은 저기 가고 시원하게 달리네요. 그래서 이번 여행은 여기까지 할게요. 은근히 저기서 저를 기다리니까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